아이고 기다려. 뭐야 그건? 오씨. 아 너무 추운 거 아니야?
어?
너무 추운 거 아니야?
개 추워.
어, 저 뭐야?
야, 안 깨지는 거 아닌가 몰라?
왜? 그러니까 너무 쉬워.
아니야, 다 깨져. 깰 수 있어.
10명 올라가면 깨지겠지.
깜깜한다.
아, 이 20, 20짜리.
아, 추워.
가죽 장갑, 씨. 아직도 갖고 있어? 군용.
그냥.
대단하다.
지역대 빠져 있어가지고.
아, 지역대라.
너, 너 그 본투인 메고 댕기던 애 아니야?
아, 헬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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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창.
아, 그래. 본투인 메고 갈 때, 어, 나 헬스 좀 하나 보다. 이러면서 가는데 내가.
야, 가방에 넣어, 야, 가방에 넣어, 야, 가방에 넣어. 어.
아, 다행이다. 저번에 들어갔다.
야, 김기진은 왜 안 와?
왜요?
김기진은?
에?
김기진은?
있어?
어?
아, 이 센터 직원 아니야.
뭐라 했어요?
규진이만 오면 돼. 야, 니, 니 키링은 왜 안 와, 또?
이 센터 직원 여기 왜 왔어?
에?
니 키링.
키링?
병윤이, 병윤이.
병윤이?
어.
병윤이 오늘 모임 있대.
어, 있대?
아, 병윤이 여기 달려 있잖아. 안 달려 있어?
어, 키링.
아, 아니야. 저번에 같이 한 거고 오늘은 많이 가서
아, 뭐야 오- 오늘 오늘 드디어 시작하시는 거예요 올해?
지각을 해? 지각을 해? 올해 하나 했지.
오늘 하나 했어요.
1월 1일 했지.
빨빨 안 와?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이 새끼가 동현 오빠 얘기 안 했대 이러는 거야.
아 죄송합니다.
가, 먼저, 먼저 뛰어가. 가서 물 좀 데피고 있어.
아 지- 아니요.
물 좀 데펴놔.
지금 지금 충분히 지금 열 올라가지고.
이 씨발, 이 씨발, 뛰어가다 물 좀 데펴놔. 씨.
뭐냐 너? 오자마자.
나와 나와세요 나와세요.
알았어.
아 힘들어. 형, 형
아,
여기 있어요? 아니 이걸 샀거든요.
이 씨발, 선배 짐 넣어달라 그러고 짐 챙겨라 그러고, 이 씨발.
택배를 보내더니 갑자기 택배 기사를 시키는 거야.
아, 씨발.
제가 이걸 샀거든요 알리에서.
오케이. 고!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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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남자 주먹, 남자 주먹이지.
가위바위보. 역시 역시
자, 누구 남았어? 누구 남았어?
가위바위보.
역시 역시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역시 유성이다 유성이야. 야 이거.
너 엉덩이에서 방구 꼈어?
너, 너 왜, 아... 야, 이게 녹화.
미리미리 해야 돼.
야! 야, 아니, 아니, 요렇게. 그러니까 옷을 여기다
이거 얼음 타고 내려올라 그러냐? 야, 띵나겠다.
야,
야, 조심해. 야, 조금만 찍히고.
아니, 아니, 어. SDT는 강하다.
돈 존나.
그래, 걸로 들어가면 돼. 거기서 돈을 줄 테니까 가.
어. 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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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면 돼.
아, 이거를 야,
손, 손.
된다. 된다 우리.
세워. 세워서 이렇게 찍으라고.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아는 아는 고통이야.
내가 진짜.
크게, 크게 깨. 어.
아, 알게. 수고했다.
아 괜찮아?
야, 괜찮아.
괜찮아?
오히려 나오니까.
야, 여긴 뭐라 해야 돼? 뭐, 와우!
아이 에이. 어?
야, 야, 넘어질 거면 거기.
아, 이리
자, 뭐, 뭐해? 정자센터.
형 많이 추우셨나?
오케이, 있어, 있어.
하지 마. 씨.
딱 가운데 걸렸어요. 할게요. 3, 2, 1. 한 번 더. 할게요. 3, 2, 1.
야!
오케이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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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 아참
그대로 가면 돼. 그대로 쭉 가면 돼. 이대로 쭉 가도 돼. 가기 가기.
나 아직도 기억나, 저기.